안녕하세요. 창녕영호방입니다. 좋아요, 구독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번에는 색소심입니다. 아주 화형도 좋고 꽃이 피가지고 화통 처리도 못 해가지고 꽃이 펴서 이제 그건 한 20일 정도 돼서 찍은 사진입니다. 제가 직접 피운 꽃이고 촉수는 5촉 정도 됩니다. 잎 길이는 25cm, 잎 넓이는 0.89 뭐 그 정도 됩니다. 아주 색감이 좀 정연하게 잘 들어서 화통 처리를 해서 한번 피워보면은 아주 좋은 그런 색을 낼 수 있는 난이라서 제가 한번 영상을 올려봅니다. 원래 이런 색화 소심들은 항상 화통을 미리 좀 씌워서, 예를 들어 이제 꽃이 달릴 정도의 난이 된다 그러면은 꽃이 보통 보면은 이제 빠른 것은 6월달, 늦은 것은 9월달에 달리니까 감안을 해 가지고 꽃이 달릴 만한 난은 미리 화장토로 이렇게 복토를 해주면 됩니다. 좀 볼록하게 요래 해놨다가 나중에 이제 11월이나 12월 되면은 꽃대가 좀 그 복토 해놓은 위로 약간 보이면은 그때 이제 화장토를 약간 걷어내고 화통을 씌우고 그 주변으로 이제 마르지 말라고 수태를 약간 이렇게 둘러싸 놓으면은 꽃이 이제 피우기가 용이한 그런 환경이 되기 때문에 뭐 피우는 데는 무난하게 보일 겁니다. 그리고 이런 색화들은 거의 다 보면은 후발색 말고는 개화 직전까지는 화통을 씌워 놔야 됩니다. 그래 갖고 아침 햇빛을 좀 주면은 색이 발색이 잘 되는 그런 난도 있고, 어떤 난은 또 햇빛을 주면은 또 색이 바래지는 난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난 특징을 잘 봐가면서 그렇게 발색 관리를 하면은 실수하지 않고 무난하게 잘 피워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 난도 화통을 안 씌운 난초라서 한번 화통을 씌워서 한번 피워보면은 좀 괜찮은 그런 색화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화형이 좋아서 좋은 인기몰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색소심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